아, 내년에는 이제 아마 이번을 계기로 더욱더 이제 바빠져서 왕성하게 활동을 하지 않을까. 그러면서도 우리 팬분들 얼굴은 꼭 찾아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
네.
어쩌면 이렇게 말씀도 이쁘게 하시는지 정말 막 깨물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장가는 언제 갈까요?
네. 장가요? 장가 간다 그러면 되게 서운해하실 거죠? <laughs> 아, 저는 근데 아직까지 너무 까마득한 얘기여가지고 생각을 예, 안 해봤어요. 예. 보내주실 때 가야죠 뭐.
제가 한번 해드릴게.
네.
자, 저 주변에 정말로 괜찮은 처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우리나라 지금 인구 절벽이에요 지금. 따라서 앞으로 애기들을 많이 낳아야 애국하는 거예요. 아마 우리 왕자님은 적어도 한 5명 정도 낳지 않을까 나중에.
<laughs> 5명이요.
아마 그러려면은 이제 내년도에 대한민국을 접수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세상 세계로 나아가서 또 접수한 후에 그리고 이분 또 찾아 만나셔서 이제 또 다산해가지고 또 애국할 수 있기를.
야. 예. 이 어쩌다가 얘기가 이렇게 출산 쪽으로 가죠.
자, 아무튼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개 타신 날이에요. 개 타신 날. 어느 라이브를 가봐도 이렇게 정말 사이다 같고 촉촉하고 감미롭고 가슴팍을 팍팍 쥐어뜯는 그런 라이브는 아마 경험해 보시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 제 말이 맞죠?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자.
부끄럽습니다.